안녕하세요. 서학개미 이공이공입니다. 테슬라 메가팩토리 상하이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출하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지난달 현지 미디어 매체 아이티홈은 상하이에 있는 테슬라의 메가팩토리가 이미 육십 퍼센트 완공되어 중간 지점을 지났다고 보도했습니다. 테슬라 차이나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상하이 메가팩토리 건설을 공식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테슬라 차이나의 메가팩토리는 생산 시작 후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아 완공될 예정이며 이는 테슬라의 놀라운 속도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것입니다. 테슬라의 메가팩토리 단지는 약 사십구 점 사 에이커에 달하며 기가 상하이와 가까운 린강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테슬라는 상하이의 메가팩토리가 연간 만 메가팩 배터리, 즉 사십 기가와트시의 에너지 저장 용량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편 기가 네바다 인근의 테슬라 세미 공장의 건설도 상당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며 최근 건설 현장의 영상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최근 드론 비행을 통해 곧 완공될 시설에 더 많은 지붕을 설치하고 더 많은 크레인을 배치한 것이 보입니다. 테슬라 세미 공장 지붕의 단열재를 내리는 구역에서 트럭 행렬이 줄지어 있는 것도 볼 수 있었습니다. 시설의 다른 구역에도 바닥과 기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미 공장의 사육팔공 배터리 셀 공장이 완공되면 두 공장은 약 육천오백 명의 정규직 직원을 추가로 고용할 예상입니다. 또한 테슬라는 대량 생산에 도달하면 세미 생산량을 연간 오만 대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현재 테슬라는 내년 말 세미 공장에서 생산을 시작하여 이천이십육 년 초에 외부 고객에게 인도를 시작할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대부분의 전기차에서 필요한 연결 유형을 이백 개 이상에서 단 여섯 개로 줄일 수 있는 전기차의 저전압 연결에 대한 새로운 표준을 공식적으로 출시했습니다. 테슬라는 이 커넥터가 일반적인 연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전력 및 신호 요구 사항을 충족하도록 설계되어 운영 효율성을 높이고 제조 비용을 절감하며 제조 자동화의 잠재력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테슬라는 엘브이씨에스 제품군이 사이버트럭에 내장된 사십팔 볼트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설계되어 사십팔 볼트 작동을 위한 특정 간격 요건을 충족했다고 합니다. 이 회사는 사십팔 볼트 아키텍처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십이 볼트 시스템과 동일한 양의 전력을 공급하려면 전류의 사분의 일만 필요하다고 합니다.
또한 엘브이씨에스 장비는 단일 와이어 밀봉, 독립적인 보조 잠금 메커니즘, 더 작은 전체 하우징 크기를 특징으로 하는 안정적인 자율주행 차량을 지원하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서호주의 전력망 운영자들이 예상보다 일찍 테슬라 메가팩 프로젝트를 시작했으며 이는 공사가 시작한 지 십팔 개월이 채 지나지 않은 기간으로 호주에서 가장 큰 배터리 프로젝트가 되었습니다. 재생에너지 제공업체 네오엔은 보도자료를 통해서 호주에서 이백십구 메가와트, 팔백칠십칠 메가와트시의 테슬라 메가팩을 장착한 콜리 배터리 스테이지 원을 가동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대형 배터리는 네 시간 동안 백구십칠 메가와트의 저장 용량을 제공하는 동시에 낮에는 충전하고 저녁 성수기에는 방전합니다. 또한 네오엔은 서호주에서 최초의 대규모 배터리 프로젝트이자 전 세계의 프로젝트를 통틀어 최초의 네 시간 배터리 프로젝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호주와 유럽에서 작동 중인 여러 다른 프로젝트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호주 전역에 총 천구백이십오 메가와트, 사천칠백구 메가와트시의 에너지 저장 용량을 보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콜리 배터리 투의 건설은 이미 계약 중이며 내년 마지막 분기까지 삼백사십일 메가와트, 천삼백육십삼 메가와트시를 추가하여 가동할 계획입니다. 테슬라 차이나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한 주 동안 만 오백 대의 신규 차량 등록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시월 이십일로 끝나는 주에 중국에서 기록한 만 삼천이백 대보다 이십 점 사오 퍼센트 감소한 수치입니다. 이러한 결과를 염두에 두고 업계 관계자들은 테슬라 차이나의 중국 내 등록 대수가 이천이십삼 년 수치에 비해 육 점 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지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까지 테슬라 차이나의 중국 내 차량 등록 대수가 이천이십삼 년 수치에 뒤처져 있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고무적인 수치입니다. 테슬라 차이나는 현지 고객에게 가능한 한 많은 차량을 판매하기 위한 노력에 매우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에서 오 년 무이자 대출 프로그램을 십일월 말까지 연장했습니다. 테슬라는 여전히 캘리포니아에서 전기 자동차 판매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을 빼앗으려는 경쟁사와 모델이 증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여전히 골든 스테이츠에서 전기 부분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같은 기간 동안 작년에 비해 시장 점유율이 팔 점 오 퍼센트 감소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캘리포니아에서 전기차 판매량의 오십사 점 오 퍼센트를 여전히 점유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신차 딜러 협회 데이터에 따르면 테슬라는 올해 첫 삼 분기까지 십오만 구천육백십구 대의 차량을 판매하여 이천이십삼 년 십팔만 이천육백팔십구 대에서 삼 분기까지 판매량이 감소했습니다.
이러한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개별 기업 차원에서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 지배에 진정으로 영향을 미친 기업은 한 곳도 없었습니다. 테슬라의 오십사 점 오 퍼센트 시장 점유율은 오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한 현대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는 오 퍼센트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테슬라 에이아이 팀은 에프에스디 버전 십삼 출시를 포함하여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에 대한 업데이트를 제공했습니다. 팀의 게시물에 따르면 다가오는 추수감사절에는 많은 테슬라 고객이 에프에스디 버전 십삼을 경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구월 초 테슬라 에이아이 팀은 이달 말까지 사이버트럭용 에프에스디를 출시하는 등 여러 야심찬 목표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시월 내에 에프에스디와 에프에스디 버전 십삼의 Unpark, Park, Reverse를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테슬라 에이아이 팀은 구월에 모든 자체 목표를 달성했지만 최근 X에 올린 팀의 게시물에 따르면 버전 십삼은 나중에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 에이아이 팀에 따르면 에프에스디 버전 십삼은 이번 주말까지 내부 고객에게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테슬라가 셀프 서비스 시승 프로그램의 새로운 광고를 게시했습니다. 짧은 광고에서 자사의 프리미엄 전기 자동차를 얼마나 쉽게 시승할 수 있는지 강조했습니다. 이 동영상은 테슬라가 X의 공식 테슬라 유럽 및 중동 계정을 통해서 게시했습니다. 테슬라는 기존 자동차 회사처럼 운영되지 않으므로 테슬라의 시승 프로그램이 다소 비정상적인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시승에 관심이 있는 운전자가 사람과 상호작용하지 않고도 테슬라를 이용할 수 있는 셀프 서비스 시승 프로그램은 이러한 비정상적인 비즈니스 관행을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테슬라의 셀프 서비스 시승 프로그램은 테슬라 서비스 센터나 매장이 없는 지역에서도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의 전기 자동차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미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상 이번 주 테슬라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